반도체
반도체공학과 톡파보기!
반도체공학과 톡파보기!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 미디어 콘텐츠 동아리 반도체인지업입니다. 저는 2, 3학번 김윤수.
박진혁.
강보민입니다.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는 저희가 1기인 올해 새롭게 만들어진 신설학과인데요. 신설학과인 만큼 정보가 많이 부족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많으실 것 같아 저희 반도체인지업 동아리의 활동으로 저희 학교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해요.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는 SK하이닉스의 반도체 기술 핵심 인력 양성을 위하여 올해 새롭게 신설된 계약학과예요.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 중 하나인 SK하이닉스와 계약을 맺고 생긴 학과인 만큼 저희는 여러 지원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떤 지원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1학기 때부터 받은 혜택들을 정리해 보았답니다. 따란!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혜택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 먼저 저희는 학비 전액을 장학금으로 지원받고 있고 또한 매달 학업 보조금을 지원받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1학기 초에 최신형 노트북을 지원받았습니다. 저희 어떤 노트북을 지원받았죠?
저는 최신형 LG 그램을 받았고 옆에 계신 우리 진혁 씨는 맥북 에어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맥북과 LG 중에 선택을 해서 원하는 노트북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마 내년에 입학하실 새내기 분들은 저희보다 더욱 최신의 노트북을 받으실 수 있겠죠?
또한 여름방학에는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교수님들 그리고 동기들과 함께 견학을 다녀왔는데요. 먼저 견학의 가장 큰 이유였던 SK하이닉스 미주 법인에 방문하여 그곳에서 근무하시는 한양대학교 출신의 주재원분들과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조언도 듣고 또 SK하이닉스 사무실도 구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물론 SK하이닉스만 갔던 건 아니죠?
아, 물론이죠. 그 뒤 일정에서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애플, 구글, 메타와 같은 글로벌한 기업들을 둘러보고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 소살리토, 레드우드 국립공원 등을 관광하며 동기들과 함께 재미있고 즐거운 추억들을 가득 만들고 왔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았던 건 4성급 호텔에서 무려 1인 1실을 제공해 주셔서 정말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이자 제 핵심이 되는 졸업 후 SK하이닉스 취업에 대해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희는 2학년 2학기 말에 SKCT라 불리는 입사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 시험을 통과하면 SK하이닉스에 입사할 자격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혹시나 SKCT에 떨어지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재응시 기회가 있으니까요.
또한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하지 않더라도 반도체공학과 학부생들에 한해 대학원 연계 진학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더 깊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답니다.
잠깐만, 미래 후배들에게 한마디씩 하면서 끝내는 거 어떨까?
응?
오,
오,
오, 괜찮은 것
좋은데?
괜찮은데?
같은데?
그러면 저부터 해볼까요?
좋아요.
아, 저부터 해볼게요. 여러분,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는 최고의 대학과 최고의 기업이 합심하여 만든 우리나라 최고의 공과대학 학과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곳에서는요, 절대 누릴 수 없는 최고의 혜택을 받으면서 동기들과 즐거운 대학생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를 꼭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 제가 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1학년 때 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먼저 저희 과는 SK에서 다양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에 비해 금전적 여유와 시간적 여유가 있으므로 여러 사람들과 만나는 동아리 활동 또는 자격증 공부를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내년에 재밌는 학교 생활 해봅시다.
마지막으로 저도 한마디
네네네.
네.
해볼까요? 반도체, 전기전자, 컴퓨터공학 쪽에 흥미를 느끼고 계신 학생분들이라면 여러 혜택을 누리면서 전문적인 교육과 실습까지 받을 수 있는 한양대학교 반도체공학과는 아마 최고의 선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 꼭 선후배로 만나요. 더 자세한 반도체 공학과와 관련된 내용은 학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거나 반도체공학과 행정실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안녕!